소환사의 협곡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아, 잠깐만. 근데 이분 top laner 아니지 않나? 아닌가? 이분 top laner 아닌 걸로 알고, 이분 원딜러로 알고 있거든요.
미니언 생성까지 30초 남았습니다.
보니 아니고 탱크. 들어갈 만한데 이러?
여기도 내 거, 저기도 내 거.
<clears throat> 좀 심리전 싸움이긴 하다. 근데 이거 잠깐만, 끌었다. 이러면 싸움 났다 지금. 근데 일단 에코보다는 내가 먼저 오긴 해. 끝까지 가도 될 듯? 쓰레쉬 Q쿨 막 돌지 않나 슬슬?
내가 요새 운동 좀 하거든.
와, 끝까지 가요 이거? 잡았다 이런.
미니언들이 생성되었습니다.
근데 나 옷이 안 막아도 되긴 해. 잡았다. 같이 빠져야겠다 젠장.
퍼스트 블러드.
나 이거 top까지 언제 올라가지 이거? 아, 근데 이러면 블루 체크를 해줘야 되잖아 일단. 블루 살아있어요? 아, 진짜 라인 얼리는 거 형 너무했다. 근데 진짜. 아, 한 마리! 저 한 마리가 굉장한 스노우볼을 굴러올 것 같아.
야, 나 그렇게 물러간 사람 아니야.
난 어떻게 해야 하는가 이제. 근데 이 형님 반격 키고 들어올 것 같은 타이밍이긴 해. 반격만 잘 막아주면. 지금 반격 아니? 반격 키지 마세요! 이거 한 마리 먹고 근거리 한 마리 먹으면 잭스 2렙. 계산해? 오케이, 2렙이다. 나도 2렙을 찍어야 돼. 적어도. 오케이.
적을 처치했습니다.
역시 이겼다 이거. 이렐리아가 루시안 상대로 저렇게 죽여놓잖아. 그럼 이 게임 끝났어. 이렐리아가 진짜 루시안 좀 카운터인 것 같아. 저 루시안 할 때 이렐 만나면 진짜 힘들던데 나도. 진짜 이렐 그리고 루시안이 텔포라서 또 힘든 것도 있어. 뼈방이라 잘 막았다 이거. 아, 근데 라인이 좀 이게 좀, 아, 근데 1렙 때 조져놓은 게 크네.
적을 처치했습니다.
1렙 때 조져놓은 게 크긴 해. 잠깐만. 이거 빠지시는 게 나을 것 같아요. 잭스 내려가요? 내려가는 척이었네요.
적을 처치했습니다.
나이스.
아군이 당했습니다.
와, 근데 잭스 너무 아픈데요? 사렙이구나. 젤리를 다 밟으시네 근데? 키아나 형 근데 라인 얼려볼게요? 근데 상대 부패 다 빠졌네. 안 빠졌으면 이겼겠다. 키아나 형! 플래시 없을 거 아니야 아까 싸워가지고. 오케이, 풀 빠졌어요? 아, 이거 안 빠졌으면 이겼겠다. 그냥 패시브 돌리고 잡았는데요? 이것이 클리드님의 끈질김이야. 아, 근데 클리드님 올라오는 거 봤으면 풀 빼지 말고 패시브 뺄걸 차라리. 아, 돈 진짜 애매한데? 밤이 정도 나와야 되는데 어떡하지? 아니야, 기다리면 되지 않을까? 우리 기다림의 미학이 있어. 타워에 타자 그냥. 아, 이거 바로 갔으면 라인 안 놓쳤을 것 같은데.
내가 프로팅이라도 할까봐?
오, 잠깐만. 근데 미드 싸움 났네? 이거 근데 지금
제압되었습니다.
빼야 되나 이거? 아, 아예 안 되네 싸움.
붙어라, 붙어.
잡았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근데 나 살았다 이런. 보여주나 클리드님?
제압되었습니다.
나이스! 믿고 있었다고 지엔자 클리드님. 아, 우리 정글이 클리드야. 믿어.
더 이상은 안 봐준다.
믿어 의심치 않아. 와, 근데 진짜 또 젠지 그거네. 젠지 미러네. 아, 진짜 라인 올리지 마세요. 안 올리신다. 다행이다. 신발 하나 가자. 신발 하나 갔다. 뭔가 합류 싸움 많이 일어날 것 같으니까 이렇게 하자.
롤 장난 아이, 좀 더 신나게는 못 뛰어.
때문에? 그치. 에코 때문에 좀 맞아주신 것 같긴. 잠깐만, 이거 딸 수 있나? 와, <laughs> 바로 스틸해버리기.
적을 처치했습니다.
한번 싸움 열죠? 잭슨님? 나 한번 싸우고 싶긴 해. 가시고. 어딜 그 템으로 덤비는 거야? 들어가세요. 에코 골렘이라고요? 오케이. 닌탑에다가 이건 첫템 썬파 각인데 이길 수 있는 놈이 없어요. 근데 진짜 카운터는 아트록스랑 아트록스 모데카이죠. 뭐 카밀 이런 거 다 못 이겨요 걔네. 아트 모데 카밀은 진짜 못 이겨. 아예 깝치지 못하는 거 아트 카밀 모데 다리우스. 탑자크를 왜 하냐고요? 재밌잖아요. 또 재미로 하는 건데.
아군이 당했습니다.
저는 약간 이기려고 게임. 이거 에코 top에 있나 보다. 잭스가 갑자기 앞으로 나온다. 연기하는 거 같은데? 땅굴은 아니고 적어도 이쯤에 있지 않을까? 연기하는 거 같긴 해. 핑크 박아보자. 저는 뭐, 아, 에코 밑에 있네? 저는 점수에 미련이 없어요. 전 제가 재밌으면 돼요. 내가 재밌는 거 하고 사는 게 최고예요. 내려가 줄까 이거? 와, 잘 살았다. 근데 내가 내려가면은 이렐리아랑 동시에 도착해갖고 좋은 그림이 나오지 않을까? 점프가 2렙이라 살짝 짧긴 한데. 와, 끝까지 따라간다고 이거? 한번 걸어서 내려가 보자 이거. 으라차차. 이거 그냥 bottom 걸어 내려가는 거죠. 와, 근데 이거 다 잡은 거 아니야 이거? 벨코즈가 눈깔빔 제대로 쐈는데?
적을 처치했습니다.
다 잡았네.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씨, 라인 손해봤다. 툭 가자 그냥.
적을 처치했습니다.
이것이 원딜 벨코즈인가? <laughs> 네, 리얼. 눈깔빔! 어야. 야, 눈깔이 왜 여기야? 눈깔이 왜 여긴데? Top 오지 마세요. 무한 솔킬임. 그럼 언제든 오세요. 언제든지 환영이지 그럼.
클리드님 크시는 거면은 언제든지 오세요. 제가 킬 먹여드릴게요.
아군이 당했습니다.
다이브 할까요 저희? 우리 황리드를 키우기 위해선 내가 뭔 짓을 못할까? 어딜 보시는 거죠? 그 텔 타실라고요? 바로 끊을 건데요 저? <clears throat> 아 근데 이거 잭스 텔 탈 것 같아서
아군이 당했습니다.
따라가 봐야 될 것 같은데?
적을 처치했습니다.
텔 안 타시네? 제가 텔이 6초고 잭스가 먼저 돌기 때문에.
학살 중입니다.
<clears throat>
학살 중입니다.
야, 이그나님 5kill이야? <laughs> 야, 쓰레쉬 왜 이렇게 센데? 이거 집 갔다 왔으면 내가 질라나 이제? 지진 않겠다? <clears throat> 근데 이거 bottom 텔 타면 그냥 사망이잖아. 오, 집 갔으면 큰일 날 뻔했네 씨. 한라인 더 밀고 가자. 아 근데 이게, 아 우리가 원딜 벨코즈구나 심지어. 아 제발요. 야 이거 빈결 원딜 벨코즈 근데 되게 짜증나겠다. 근데 저분이 그거 되게 잘해요. 이분이 진짜 빈결 가는 챔프들 다 잘해. 빈결의 신이야 거의. 거의 약간 엘사예요 저분이. 닉네임 엘사로 바꾸는 게 어때요? 깡찬밥 말고. 아 근데 이게 채굴을 지금 빠진 건가 이게? 델탈 준비해야지. 잭스 뭐 3death라 인생 끝났네 그냥. 다운한 거 아니지? 텔포 있긴 해서. 와 이거 안 가도 되잖아 이놈.
했습니다. 더블 킬.
아니 이러면 안 가지. 알아서 잡는 매치. 와 가고일. <laughs> 진짜 얘 죽었다 이거. <laughs>
제압되었습니다.
형 남자의 싸움 한번 하자 형. 형도 이제 템 나올 만큼 나왔잖아. 그지? 아 진짜 너무 재미없다 형.
그래, 그렇게 해. 그럼 나 형 그 두꺼비 털 거야. 우리 팀 에이스가 죽을까봐. <laughs> 아, 너무 재밌다. 아, 자꾸 이 새끼 언제 먹었어 이거. 이 새끼라 해서 죄송해요. 잭슨님이라 할게요 이제. 어? 잡은 거 같은데? 이거 나 안 갈게요. 이렐이 다 잡는 거 보여줘. 아. <laughs>
당했습니다.
잭스 형, 우리 진짜 한 번만 싸우자. 아, 이걸 못 맞춘다고? 일로와. 나 끝까지 괴롭혀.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잭스 형, 나 솔킬 안 따면은 형 진짜 형네 팀 끝났어. 내가 보기엔 형 top에서 말려야 될 것 같단 말이야. 스래시랑 같이 움직이자. 잠깐만. 와, 와. 야, 에코 궁극기 없잖아. 키아나 형! 따흑! 꺼! 건방진데 이거? 아, 그랩 두 개 다 빗나갔어? 우리의 더블 그랩이 다 날라갔네? 아, 나 궁 없어가지고 근데 잭스랑 뜨기 좀 부담스럽다. 어? 와드 빼고 점프를 뺐다고? 오호! 약간 좀 잘 피하시네?
전장의 지배자
아, 궁 없으면 잭스한테 지는데 이거 지금 트포 잭스라? 형, 살려주세요. 제가 이제 안 까볼게요. 저 50초 동안 좀 살릴게요. 형, 트포 나왔으니까 우리 50초 뒤에 싸워봐도 되지?
제압되었습니다.
잠깐만, 이거 텔 타야 돼? 텔 안 타도 근데 이거 텔 안 타는 게 낫겠다. 텔 타면 내가 죽겠다. 숫자가 안 맞아. 빼는 게 맞는 것 같아. 숫자가 아예 안 맞아. 아, 다 죽었네 리얼.
아군이 당했습니다.
보여줘 이렐리아 형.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어, 잠깐만.
아군이 당했습니다. 학살 중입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오호! 아, 근데 내가 좀 더 빨리 했으면 됐지 않았을까? 이거 시야가 왜 보여? 뭐야 이거 렉이야?
눈깔비!
적을 처치했습니다.
<laughs> 아까 남자끼 세워줘. 아, 근데 궁극기가 있어야 된다니까요. 궁극기 없으면. 아, 수정초. 아, 수정초가 여기 그 반짝반짝거리고 있구나. 가시가고 가야지. 재밌겠다. 이래 큐. 아, 그래요? 근데 사실 이 정도 티어면 반속해야 되지 않아? 그런 거를 했어가지고 그 된 게 아닐까 사실? 근데 루시아님 대시 없지 않아요? 저 약간 뚱돼지라고 지금 무시하는 거죠. 저 그냥. 아니 이거 전력 먹은 것 때문에 루시안이 그냥 빼네?
아군이 당했습니다.
나 텔포 없는데. 이거 그냥 이거 미드에서 좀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이거를 깨는 게 맞겠지 당연히? 그냥 미드 사리고 빼는 게 맞지 않을까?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아, 이거 미드 당해준 거 좀 크긴 하다. 아, 끝까지 가요.
포탑을
이거 억제기까 있겠는데 이거? 박아라! 전령!
파괴되었습니다.
뻥!
적의 억제기를 파괴했습니다.
<laughs> 메찬이 안녕하세요. 미안. 타버렸네. 근데 클리드 형 거를 내가 타버렸네. 어떡하지? 아, 상대 신드라운들이었구나. 이제 약간 방심하면 져요. 억제기를 밀어놔가지고 오브젝트를 최대한 이득을 봐야 될 것 같긴 해. 와, 이걸 끈다고? 진짜 미쳤다 이거. 슬로우만 넣자 그냥. 우와! 아깝다.
아군이 적을
어? 보여줘! 보여줘 단청! 라클 시키는 거 개오반데 이거?
재밌어, 재밌어. 이 게임 너무 재밌어. 탑자크 new meta인가요? 아니요, 저만 하는 거예요. 아, 단청자 믿고 있었어요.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어이가 없죠? 자크 욕하지 마요. 저 잘하고 있잖아요.
사람 아니야.
어? 근데 약간 신드라는 좀 아프긴 하다. 비사지도 안 나오고 뭐 마방이 아직 지금 없어가지고 방금 좀 찐따 같긴 했어요. 아, 근데 신드라 형이, 아, 나 렌즈를 샀어야 되는 걸 까먹고 있었네. 야, 근데 이거 1대1 되는 거야? 구원까지? 나 패시브 있나요 혹시?
전장을 지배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클립 따주실 분! 아, 제가 딸게요. 따지 마세요. 안 따셔도 돼요. <laughs> 제가 딸게요. 안 따셔도 돼요. 매차님 따주시면 감사합니다. 아직 안 따셔도 근데 제가 끝나고 따기 때문에 상관이 없긴 한데 감사하죠. 이제 비사지 갔다가 조냐 쪽 한번 볼게요. 템. 아, 아쉽다. 조금만 더 빨리 갔으면 먹었겠다. 아, 리안드리 갈까? 오늘 갑자기 생각해보니까 리안드리 좋은 것 같은데. 리안드리 갈게요. 뭔가 갑자기 리안드리 취한다. 근데 뭔가 내가 한 큐에 녹으면은 가야 되긴 하는데 그게 아니니까는 이제 갈 필요가 없다고 생각되긴 해요. 상대가 걸면 들어가야 되는데.
상대가 거는 거 아닌 이상 굳이 이기는 싸움 아니야 이거? 애매한가? 좀만 더 빨리 오면은 갈만하긴 한데. 아 그러네? 아 그러네. 리안드리까지 정복자의 피흡이 되는. 와 이거 천재다. 그런 좀 좋은 정보를 고맙습니다. 아 근데 이거 팀원 빼고 안 오나? 이거 팀원 빼고 보면은 좀 위험하겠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빼야겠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오!
적의 억제기를 파괴.
야 이그나 형 진짜 개잘한다. 쓰레쉬 뭐야.
제압되었습니다. 학살 중입니다.
와 진짜 리얼 월클이네 이그나 형. 와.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제압되었습니다.
아 아쉽다. 아 씨. 할 수 있었는데.
적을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
아 아깝다. 아 씨 끝났다.